성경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칠 장에 있는 참 부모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칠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어, 말씀이 나옵니다. 어떤 말씀이죠? 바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든 어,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이건 다들 좋아하는 말입니다. 왜입니까? 자신감을 북돋아주죠. 응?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어? 찾고 두드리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원하는 게 열려서 활짝 나를 반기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힘을 얻고 자신감을 얻고 어, 이렇게 어, 살아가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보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이 말씀 다음에 무엇이 오냐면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라고 되어 있죠. 어, 그냥 단순히 성경을 보면 아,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어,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잘 연결해 보면 바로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찾고 두드리고 어? 하면 어? 하나님께서 다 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해가 잘 안 가나 봐요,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야, 너희 인간의 부모들도 봐라. 인간의 부모들도 아이가 배고파서 뭔가를 달라가면 아무리 어? 나쁜 부모라도 어? 아이에게 좋은 것을 준다는 거죠.
이게 사람들도 하는 모습인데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기까지 어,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겠냐는 말입니다. 정말 위대한 말이에요. 십일 절 보니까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좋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지금도요, 좋은 걸 주시기를 원해요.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해요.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요, 하나님을요, 어? 제한해요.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어? 이 사고의 넓이 안에 하나님을 가둬요. 그래서요, 가끔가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요, 좀 이럴 때가 있어요. 아이들에게요, 어? 뭐 용돈 얼마나 줄까? 그러면 아이들은요, 어? 아이들은요, 백 원만, 오백 원만 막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래서요, 부모는 더 많은 걸 줄 수 있는데, 어, 만 원이고 십만 원이고 줄 수 있는데, 아이들은요, 백 원만, 오백 원만 이래요. 제가 아이를 키우다가 어릴 때, 어? 어릴 때, 에? 애기가, 어? 오백 원을 달라고 해서, 어? 뽑기 한다고 돈을 오백 원을 달라고 해서 제가, 어? 오백 원이 없어서 천 원짜리 지폐를 한 장 준 적이 있어요. 근데 막 울어요. 막 울어요. 그래서 왜 우냐 그랬더니, 어? 오백 원 달라고 했는데 종이 줬다고. 우리는요, 하나님을 내 스스로 내 안에, 어? 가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더 많은 걸 주고 싶어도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더 많은 걸 주고 싶어도 우리가 그걸, 어? 해결할 수 없는, 내 안에서 그걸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우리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 분이요, 하나님께 기도한대요. 하나님께 기도한대요. 뭘 놓고 기도하냐 물어봤더니, 아, 필요한 게 있었어요. 하나님, 응? 하나님, 어? 얼마만 좀 주십시오. 어? 얼마가 좀 필요해요. 얼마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더니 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왜 그것만 구합니까? 어? 하나님은 그거의 이상, 배, 어? 열 배, 백 배도 주실 수 있는데 왜 그 작은 것만 구하십니까? 하나님께 더 많은 걸 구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우리는요, 스스로 생각해. 아, 하나님 이 정도, 이 정도, 아, 이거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스스로가 제한하죠. 아니요. 하나님 더 많은 걸 주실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백 원, 오백 원을 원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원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서 주셨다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적용해서 살아가야 되냐? 이 말씀을 바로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무엇이냐면 어, 황금률이라고 이야기해요. 황금으로 이렇게 벽에다가 이 글씨를 써놨다고 해서 황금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거는요, 남도 하고 싶은 거. 내가 싫은 건요, 남도 하기 싫은 거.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내가 하기 싫은 건 남 시키죠. 내가 좋은 거는요, 남에게 절대 주지 않고 혼자 다 해요. 욕심 부려서. 하나님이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요, 그런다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내가 필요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안 들어주셔. 나는 하기 싫은데 하나님이 자꾸 그런 것만 시켜요. 싫겠죠. 언제 행복할까요? 하나님이 좋은 거 우리에게 주시고요, 하나님 싫은 거 우리에게 안 시키면 좋겠죠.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기 싫은 거요, 그냥 내가 해야 돼요. 내가 하기 좋은 거요, 남에게 나눠줘야 돼요. 그래야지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은요, 나눠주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주일학교 때 배웠던 찬양이 있어요. 땡그랑 한 푼, 어? 땡그랑 한 푼, 어? 나눠주고, 어? 이렇게 하면 많아진다는 거예요.
혼자 꼭 갖고 있으면요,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이 말씀을 나 혼자 간직하고 있으면 좋겠죠. 나 혼자 천국 가면 좋겠죠. 그런데 이 기쁨을요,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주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해주고요, 이러면요, 그 기쁨은요, 배가 된다는 거예요. 행복은요, 행복은요, 내 안에 가둬놔서는 안 돼요. 행복의 가장 필요한 요건이 뭐냐면 이타예요, 이타. 우리가 어? 나의 아무리 행복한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인스타, 뭐 페이스북에 올려도요, 그건 오래가지 않아요. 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매일매일 업로드하고요. 하루에도 수십 장씩 업로드하고요. 오늘 있던 거, 어? 오늘 아무리 뭐 좋아요 백 개, 이백 개, 뭐 천 개, 만 개 받아도요, 그 기쁨은요, 하루 이틀이 지나면요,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그 다음날 또 뭔가를 찾아서 찍어서 올리고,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내가 케이크를 이쁘게 만들어서 어? 업로드했어요. 사진을 올렸어요. 사람들이 좋아요. 오래가지 않죠. 근데 그 케이크를 나눠서요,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요, 어때요? 그걸 먹은 사람들이요, 한 달이 지났을 때 만났다. 야, 저번에 네가 해줬던 그 케이크 정말 맛있더라. 일 년이 지나고 어떤 사람이, 아, 너가 만들었던 케이크 일 년이 지났는데도 생각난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기쁨은 오래가게. 행복은요, 나눠줘야 돼. 베풀어야 돼. 신앙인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는 이 말씀을요, 이 기쁨을요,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주셔야 돼요. 아, 내가 전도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아니요. 그런 두려움을 갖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요, 전하세요. 그러다 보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요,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열 수 있다는 거예요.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여러분들은요, 남에게 전해주시고요, 진짜 참 부모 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요, 우리도요, 가지고 세상에 있는 죽어가고 있는 많은 영혼들의 참 부모가 되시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해 주시고 복된 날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을 길이 길이 마음에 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